바다를 사랑하는 선장들의 이야기, 선장의 밥상. 오늘은 어느 바다 선장님의 사연일까요?
안녕하세요. 안면도에 사는 문영석입니다.
이정심입니다.
요즘 아주 쭈꾸미가 맛있습니다. 금어기도 풀렸고요. 아주 많이 나와요.
안면도로 놀러 오세요.
쭈꾸미 먹으러 오세요.
네, 부르셨으니까 달려가겠습니다. 저도 쭈꾸미 참 좋아하는데요. 그렇게 달려간 충남 태안 안면도의 고즈넉한 마을에 있는 선장님 댁을 찾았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 안녕하세요.
예, 혹시 저희한테 편지 보내주신 선장님 맞으시나요?
예.
네.
어, 쭈꾸미 많이 난다고 하는데 혹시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
알로. 내일 아침에 오세요. 내일 아침에 일찍 가면은 많이 잡을 수 있어요.
아이고야.
노을빛으로 물든 서해 저녁을 보내고 다음 날. 이른 아침부터 분주한 대야도항에서 부부를 다시 만났습니다. 태풍이 물러가 잠잠해진 바다로 서둘러 출항하는 부부의 배. 듣자하니 안면도에서 소문난 사랑꾼 부부라는데 매일 이렇게 함께 배를 타고 바다로 나가시는 거예요.
얼마나 좋아요. 저 뭐 내가 물에 빠지면 구해줄 사람이 있으니까. <laughs> 꼭 바늘과 실처럼 바다에 나올 때 나 어디 갈 때나 똑같이 다녀요. 앞에 안 보였을 때 갈등, 앞에 물체가 보이면 막 이런 데에서 고기가 살게 되거든요. 그런 데를 이제 공략하고 찾아가고 그래요. 이렇게 가을은 이 쭈꾸미가 엄청 개체수가 많아요. 많이 잡는 사람은 뭐 몇백 마리도 잡고 그러는데 그렇게 웃음을 줄 수 있는 낚시가 뭐가 있겠어요.
8년 전 고향 태안으로 귀어오면서 면허도 함께 딴 부부는 나란히 선장이 됐습니다. 이맘때쯤이면 이 손맛을 보기 위해 서해를 찾는 분들이 많으시대요.
또 쭈꾸미는 재밌고 밖에서 또 막 잡는 소리 나고 그러면 또 안에 뭔 있어 궁금해가지고. <laughs>
낚싯대를 넣자마자 팽팽하게 당겨지는 힘이 손끝으로 느껴집니다. 짧은 다리를 버둥거리면서 올라오는 녀석. 딱 봐도 힘이 보통이 아닌데요.
오, 크다.
와.
야, 안 돼. 야, 놔.
야, 힘이 장사네요.
<laughs>
산란철에는 소라 껍데기를 해서 이렇게 알을 부화해요. 지금 많이 큰 거죠. 이만큼 커가지고 날이 추울 때까지는 낚시로 잡아요.
어이구, 두 마리가 올라.
우와.
봄 주꾸미가 크기론 우세하지만 살이 연해 맛으로는 가을 주꾸미가 으뜸. 넣었다 하면 줄줄이 올라오는 주꾸미에 여기저기서 기쁨의 탄성이 터집니다.
피디님도 손맛 한번 보셔야죠. 아, 이렇게 좋은 데까지 오셨으니까 한번 해보시죠.
선장님의 유혹에 기다렸다는 듯 낚싯대를 잡는 우리 PD. 기대감이 잔뜩 묻어나는 뒷모습인데요. 잠시 후 어김없이 입질이 오고, 자, 단번에 성공입니다.
설마 바로요? 아, 축하해요.
주꾸미 손맛은 한 번 보면 잊지를 못한다던데요, 피디님. 정신없이 올라오던 주꾸미 소식이 어째 뜸해지나 싶던 바로 그때. 조타실의 남편을 향해 아내가 뜬물의 신호 같은 손짓을 보냅니다. 그러자 키를 잡은 선장님의 손길이 다시금 분주해지는데요.
집사람이 앞에서 낚시하면서 거기 안 문다, 옮겨라 사인을 딱 보내는 거예요. 보이지 않게 어떤 룰이 됐어요. 앞에서.
아, 알고 보니까 두 분끼리만 주고받는 사랑의 암호 같은 거였네요. 조타키를 잡은 사람이 남편이라면 그 남편을 조종하는 사람은 아내라는 사실. 아내 말을 잘 들어야 주꾸미가 잘 잡힌다. 역시 만고불변의 진리는 실천이 답입니다. 연이어 올라오던 주꾸미들 사이에서 모습을 드러낸 낯선 녀석, 묵직한 손맛에 갑오징어입니다. 먹물을 뿜어 반항까지 하며 버텨보는데요. 잡힌 녀석이야 분하겠지만 낚시꾼들에겐 또 다른 기쁨입니다. 이때 또다시 존재를 드러내는 다른
우와.
뭐예요?
녀석.
어떻게 개가 물었어요?
이맘때쯤 서해안의 제철 명물들을 한꺼번에 다 만나는 시간입니다.
예?
그때 선상의 공기를 가르며 울리는 소리 한 자락. 놀래라. 이게 무슨 소리죠?
네, 여보세요?
아, 벨소리였나요?
예. 네. 그래서 내가 뭐라고 해놨냐면,
여름길은 시원한 새벽에 한 있적히니를 찾게 되는 것이요.
판소리하는 아내 목소리를 벨소리로 저장해놨다는 선장님.
아무리 부르고 찾아본들 도망간 맹덕이네가 있을 리가.
판소리를 배우셨어요?
판소리, 예, 조금 하다가 말았지. 속에 있던 걸 다 내품으니까 스트레스가 풀려요. 왜냐면 결혼하고 어른들하고 같이 살다가 애들이 또 같이 또 셋이나 이제 낳고 나갔으니까 신혼이 어디 있겠어요.
부부로 함께한 40여 년의 시간. 30년간 택시 운전을 했던 남편과 뒷바라지하며 육아와 살림까지 도맡았던 아내가 숨가쁘게 달려온 날들. 함께 견딘 그 시절이 있어 지금의 여유가 더 소중하다는 부부입니다.
20대 후반을 이렇게 넘어가면서 최고의 인생의 전성기가 요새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각자의 어망들이 얼추 채워지고 만선의 기쁨을 안고 귀향하는 배. 태우고 갔던 낚시꾼들이 모두 내리자마자 두 분의 발길이 다시 배로 향하는데요. 이게 무슨 일이죠? 뒷정리라도 하시나 싶었는데 그게 아닌가 봐요.
또 출항하시는 것 같은데요?
조타키를 잡은 선장님이 곧장 배를 다시 바다로 몰아갑니다.
선장님, 오늘 저기 끝나신 거 아니에요?
오늘 나는 낚시를 못했잖아요. 가서 또 조금 나가서 조금 잡아다가 같이 먹으려고 그래요.
낚싯대를 잡고 싶은 손으로 조타키만 잡느라 짜릿한 손맛을 못 본 선장님. 그럼요. 아무래도 그냥 갈 순 없죠. 딱 좋은 포인트에 배를 세우고 두 분만의 주꾸미 낚시가 시작됩니다.
아, 데이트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이게 주꾸미는 핑계고 이렇게 두 분만의 선상 데이트가 목적이었던 게 아닌가 싶은데요.
소스가 제대로
드넓은 바다 위로 부부의 웃음이 끊이질 않습니다. 신혼 없이 지낸 그 시간에 대한 보상처럼 제2의 신혼을 맞은 부부입니다.
안 되지. 이거 4,000원짜리.
이쯤에서 안 물어볼 수가 없습니다. 귀어하고 가장 좋은 게 뭔가요?
귀여우니까 우선 마음이 여유롭죠. 마음이 여유롭고 어쩌면 귀여에 큰 목표 있는지도 몰라요. 왜냐하면 우리가 30년을 어떻게 우리가 살 것인가. 그게 사실 큰 고민거리 아니에요. 사회적인 고민도 되고.
응. 왜냐면 하나는
귀어 생활이 대만족이라는 부부. 서로를 바라보는 눈빛에서도 사랑이 뚝뚝 묻어나는 듯하죠.
있는데 한 대목만 해봐. 꿈이로다. 얼마나 좋아.
<laughs> 당신은 왜 이렇게 시키는 거야?
자. 아니 마누라가 이쁘니까 그렇지.
꿈이로다 꿈이로다 모두가 다 꿈이로다. 너도 나도 꿈속이요 무엇서 무엇을 할거나.
얼씨구 무엇을 할 것. 얼씨구 아이고 에고 어허 어허 성화가 난.
아이고 대고 성화가 났네.
시도 때도 없이 아내 자랑에 여념없는 팔불출 남편 덕분에 구성진 미료 한 자락 감상했네요. 데이트 와중에 틈틈이 들이운 낚싯대로도 꽤 많은 주꾸미가 잡혔는데요. 그야말로 님도 보고 뽕도 따고 데이트도 하고 주꾸미도 잡고.
우와.
주꾸미도 행복도 넉넉하게 채운 부부가 그제야 귀가를 서두릅니다. 그날 오후 부부의 집. 쉴 틈 없이 부엌에서 분주한 아내. 오늘 잡은 주꾸미로 무슨 요리 해주시려고요?
볶아서 또 먹고 샤브도 해서 먹고 해서 먹지. 네, 맛있게 해드리려고 애썼으니까.
얼라.
아내표 주꾸미 요리에 특별한 비법이 있을까요?
싱싱하니까 맛있는 것 같아. <laughs> 왜냐면 다른 거 없어요. 왜냐면 그 재료가 싱싱해야 담백하니 맛있어요.
그럼요, 그럼요. 신선한 재료면 이미 반은 성공이죠. 게다가 알아준다는 아내 솜씨까지 더해지면 더할 나위 없을 텐데요.
아니, 그 카드가 대박.
열심히 요리 준비를 하던 아내가 냉장고에서 뭔가를 찾는가 싶더니 갑자기 바깥으로 나갑니다. 아, 바로 집 앞마당에 텃밭을 가꾸고 있었군요.
이야,
정확하게 목표물로 다가가 터프하게 덥석 뽑아오는 대파 두 대. 진정한 자급자족 생활이 바로 이런 걸까요? 집 근처에서 직접 채취하고 재배한 식재료를 이용해 훌륭하게 끼니를 해결합니다.
건강식이네요.
기본에 이제 고기는 먼저 익어야 되니까 돼지고기라 이제 순서대로 이렇게 볶아주는 거죠. 얘들은 또 살짝 익어야 되니까.
재료 저마다의 식감을 잘 살리는 데에는 익히는 타이밍이 관건이라고 하죠.
이렇게
오늘의 주인공 주꾸미는 다리가 꽃처럼 필 정도로 살짝만 익히는 게 포인트.
익어지는 거예요.
양념과 어우러져 익어가는 모습에 보기만 해도 침이 고이는데요.
야, 진짜 쭈꾸미 꽃이네요.
예쁜 접시에 보기 좋게 담아주면 주꾸미 삼겹살 볶음 완성!
맛있어 보여요.
재필 씨 지금 자기도 모르게 입 벌린 거죠?
쭈삼, 쭈삼. 아, 진짜 쭈삼, 쭈삼.
아유,
나 쭈삼.
그 맘 이해가 갑니다. 곧이어 준비되는 요리는 각종 채소와 시원한 육수로 재료 본연의 맛을 살린 메뉴인데요. 감칠맛 나는 육수에 살짝 담가내 야들야들한 주꾸미 식감이 일품인 주꾸미 샤브샤브.
우와.
아, 이번에는 제 입이 저절로 벌어지네요. 그렇게 완성된 사랑과 정성이 가득한 주꾸미 한 상.
이거 팠는데.
아유,
아이고, 그렇게 뭐 신수성찬이야? 아이, 의리가 있지, 사람이 어찌게.
아이, 잡았으면 찾으라고. 아우,
<laughs> 잡느라고 욕 봤으니. 어휴, 맛있겠다.
역시 사랑꾼 선장님은 아내가 먼저입니다. 서로를 챙기는 손길과 마음이 오가느라 바쁜 식탁인데요.
쭈꾸미하고 삼겹살하고 일치되는 이 맛은 정말 예술입니다, 예술.
그 얘들이 돌멩이를 막 이만한 것도 그걸 끌어 잡아 당기니까 얼마나 힘이 센 거예요. 그러니까 먹으면은 몸에 보약이 되지. <laughs> 행복하게 삽시다.
그렇게 힘이 넘치는 제철 가을 주꾸미와 부부의 사랑 가득한 활력 만점 오늘의 선장의 밥상이었습니다.
선장님께 바다란 어떤 의미일까요?
바다는 곧 태양이 아닐까요? 어촌에 살면서 바다는 정말 해가 뜨는 것처럼 그렇게 소중하죠.
엄마 같은 느낌, 푸근한, 편안한. 근데 바람 불고 이 파도 치고 할 때는 싸나운 아버지가 돼요. 무서운 아버지. <laughs> 무서운 아버지.
바다로 돌아와 삶의 여유를 누리며 사랑도 함께 꽃피우는 문영석, 이정심 부부 선장님. 두 분의 앞날에 아름답고 행복한 꽃길만 펼쳐지길 선장의 밥상이 응원합니다.